5만 원에 사서 100만 원에 몇 배예요, 그러면?
100만 원에 <laughs> 20배를, 예.
수배. 와, 어마어마하네요.
네, 어마어마한 효리 효과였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요. 아, 나 효리 따라다녀야겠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효리네 민박 앞에 와 있습니다. 제주도를 그동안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했지만 한 번도 와보지 않았거든요. 일단 부동산 측면에서도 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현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효리네 민박 설명해 주시죠. 이게 지금 규모가 얼마나 되나요?
한 대략 4,700평 정도 되고요.
아, 4,700평이요?
네.
오, 돈이 많아서 정말 많이 사셨나? 이게 얼마에 사셨어요, 이분이?
2012년에 제주도가 이제 상승장을 타기 전에 여기를 이제 평당 5만 원 정도 해서, 네, 그래서 4,700평을 한 3억 안쪽으로 해서 사신, 네, 네, 네.
네. 아, 평당 5만 원. 네. 3억 안쪽으로 주셨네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놀라웠던 게 여기도 들어오는 길이 버스도 못 들어와요. 승용차로 겨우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 좀 조용히 살고 싶어서 구입을 하신 것 같은데 이효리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이효리 씨가 여기 옴으로 인해서 효리네 민박이라는 그 프로까지 만들어지고 사람들이 다시 한번 제주의 로망을 갖게 돼서 한 달 살기가 다시 뜨겁게 불타오르는, 제주도 부동산 시장을 거의 움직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효리 씨랑 같이 움직였어야 되는데. <laughs> 예.
이효리 씨가 여기에 와서 이제 상승장 탔을 때 여기 평당가가 5만 원, 10만 원 했던 토지가 이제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네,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100만 원 가까이 됐죠. 우리가 원래 입지가 형성된 곳을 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입지를 만들어버리는 땅값을 거의 5만 원인데 100만 원이면 5만 원이 10배 뛰면 50만 원이고 20배를 뛰어야 100만 원인데, 그러니까 사실 엄청난 투자를 해낸 거거든요.
네. 네.
어쨌든 이 임야 5만 원에 샀다는 거. 자, 그래서 그 다음 변천사가 궁금합니다.
프라이빗하게 살고 싶어서 이제 가운데 있는 토지 한 1,000평 정도만 주택을 지어서 이제 대지로 전환을 했고 나머지는 그냥 농지하고 임야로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네, 안 그래도 제가 딱 들어갔는데 울타리를 안쪽으로 쳐서 저는 남의 땅인가 했더니 본인 땅 중에서 딱 1000평만 개발한 거네요.
맞아요.
그럼 지금 이거 4,700평은 현재는 이효리 씨가 쓰다가 매도를 하셨죠?
네, 네, 네. 이제 2017년도 그 효리네 민박을 하면서 JTBC랑 이제 계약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JTBC가 이제 효리네 민박을 그 집 부분만, 집이 있는 대략 1,000평 정도만 14억 3천에 매도를 했고요.
네.
평당가 150 정도, 이제 건물 포함해서요.
150만 원. 건물 포함해서.
네, 그 정도의 매도를 했고 나머지는 이게 농지가 껴있다 보니까 개인으로밖에는 넘길 수가 없어서 이상순 씨가 지금 매수한 농업법인이 사기까지 2년 정도를 본인이 가지고 있다가 한꺼번에 이제 넘겼습니다.
예. 네네. 그쵸. 법인이 안 돼. 아, 네. 그러니까 농지는 농지법에 따라서 개인 아니면 영농법인한테 가능한데 그 기간까지는 또 기다려 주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지금 전체를 다 매각한 상태.
네, 2018년도에 이제 전체를 농업법인한테 이제 4,700평 전부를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요. 그럼 지금 이효리 씨는 어디 계신가요?
네. 지금 선흘로 이동을 하셨습니다.
아, 다른 곳으로 거기 땅값을 또 올리려.
네. 네. 네, 거기가 이제 선흘로 가시면서 이효리 씨가 들어왔다는 소문이 이제 나면서 그 지역 바로 이효리 씨 옆에 토지가 평당 50만 원 하던 토지가 평당 200에 나왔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예. 그렇죠. 아, 바로 4배를 뛰게 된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효리 씨를 따라다녀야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예.
네, 그래서 지금은 200까지는 아닌데요.
예.
그 당시에는 갑자기 그렇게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떤 걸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제 고급 소품 카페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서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매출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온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사실 이런 구석진 곳에 소품샵을 하고 그것도 예약제로 한다고 하는 것도 좀 놀랍긴 해요.
네.
네.
그래서 TV에서 보셨다시피 여기가 목구조처럼 생겼었는데요.
네네.
실질적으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 철근 콘크리트.
지금 현재 이 법인에서 이 주변을 더 확장을 해서 이제 늘리려고 했는데 제주도 지금 상황이 애월읍 같은 경우는 상수 문제가 있어요.
상수. 상수가 지금 요즘에 더 엄격하게 다루고 있죠?
그래서 상수가 이제 수압이 약하다 보니까 상수 연결을 허가를 안 해줘서 지금 개발이 쉽진 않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개발할 땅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개발된 곳이 또 희소성이 있어서 그걸 싸게 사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아, 네, 그럼요.
네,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를 하실 때 저도 마찬가지로 땅을 사서 건축비를 내서 부가가치를 높게 할 수 있다고 하면 그거를 취하지만 이미 다 지어진 거를 경매로 싸게 사면 건축비보다 싸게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앞에 있는 땅도 500평 매매가 나와 있어요.
네.
여기는 평당가 이 좀 시세가 얼마인가요?
지금 네, 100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아마 이제 건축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100만 원. 네.
확인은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쵸. 네, 여기도 지금 500평이 과거에 팔았으면 정말 괜찮았을 건데 지금은 판다 하더라도 저 땅을 사는 사람이 원형지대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건축하기 위해서 사는 게 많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죠? 근데 건축이 안 된다고 하면 그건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지금 여기 그 법인이 이 땅을 총 25억에 매수를 했어요. 지금 요 집이 있는 부분, 1000평의 부분에는 15억, 그 다음에 나머지 주변의 임야와 농지는 10억에서 매수를 했는데 그만큼 이제 그 수익이 나와야 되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이 개발이 조금 어려워서 조금 쉽지 않은 구조긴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뭐 전체를 25억에 사서 소품샵을 해가지고 사람들 받아봤자 그 수익률 과연 나올까 싶기도 하거든요. 왜 샀죠?
<laughs> 그러니까 이 주변을 좀 더 개발을 해서 사업을 좀 확장을 하고자 이제 샀는데 지금 허가가 쉽진 않아서 지금은 멈춘 상태예요.
아, 개발한. 그렇죠. 아. 어쨌든 <laughs> 이게 부동산이 변수가 항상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없다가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제주도의 상수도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네.
심각해서 지금 지하수도 난개발로 인해서 지하수가 지금 고갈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의 성공담도 중요하지만 현재 조건에 따라 조례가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 정말 잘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하수 이제는 제주는 아예 개발 금지가 되어 있어서 지금 현재 상수 연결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죠? 그죠? 예.
네.
예, 상수 연결밖에 답이 없는데 상수도 연결 잘 안 해준다.
네.
왜냐하면 숙박시설에서도 너무 많이 쓰니까 이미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뉴스가 공론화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토지를 사실 때 정말 허가가 확실하게 되어 있는 땅 말고는 리스크가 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떤 땅을 좀 보면 좋을까요, 지금은?
건축행위가 가능한 토지를 좀 찾으셔야 되고 지금 제한 사항이 많기 때문에 건축행위가 불가능하다고 하면은 잘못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네. 항상 우리 투자를 할 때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먼저 좀 리스크를 좀 잘 제거를 해야 된다. 효리 씨가 여기 거주를 했을 때는 사람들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았나요? 여기 사람들 많이 왔었나요?
그 당시에는 아마 잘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제 효리 민박이 방영되고 나서 많이들 찾아와서 많이 힘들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JTBC랑 계약하자마자 이제 방영 시작 전에 서늘에 있는 토지를 사셨어요. 그래서 집을 짓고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이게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 이렇게 그냥 사람들 알아서 만나는 거 말고 그냥 불쑥 누가 온다고 하는 거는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겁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자기가 보고 싶은 욕구도 있지만 거기에 거주하는 분들의 마음도 헤아리면서 부동산을 봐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정말 이효리 씨 효과는 대단하다.
네, 굉장히 대단합니다.
예. 그쵸.
네.
이효리 씨가 지금까지 했던 거에서 정말 대박 냈던 상품도 많고 제주의 부동산까지 움직였던 현장이기 때문에 의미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미있는 영상, 유익한 영상 됐을 겁니다. 땅을 보실 때 주의해야 될 부분, 아, 정말 이런 효과로도 땅값이 오르기도 하구나. 자, 이효리 효과가 제주의 땅까지 사람들 많이 오게 만들므로써 가격을 상승시켰던, 그게 투기가 아니라 그만큼 긍정 효과로 여러분들을 봐주시고 부동산의 현상으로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